저기가 화과산이군요.
자, 자, 간다! 그런 녀석들과 싸우는 온몸이 짜릿한 신나는 모험 같은 거 해보고 싶다.
허락 없이 들어온 녀석들은 용서 못해.
난 싸우러 온 것이 아니다.
공격!
불어라 바람풍!
저 요상한 술수 때문에 아무도 저 할아버지한테 다가갈 수가 없어.
대단한 괴력이군. 십력의 한자 마법에 이 정도로 대항을 하다니.
아, 멋져. 나 두근거리기 시작했어. 예!
맛 좀 봐라!
그런 식으로 해선 한자 마법을 할 수가 없어.
정신 에너지를 모아 사용하는 것이 바로 한자 마법이다.
대마왕이 부활하려 하고 있어.
대마왕의 부활에 필요한 힘을 채우기 위해 흩어진 마법 천자문 조각이 필요한 게지. 반드시 마법 천자문 조각을 찾아내야 하느니라.
달력군 보리도사 내리쳐라 번개 전!
혼세마왕은 적이야. 대마왕을 부활시키려는 놈이라고.
내 놈이 혼세마왕이겠다.
자!
용서할 수 없단 말이야! 하! 엄청난 잠재력을 가졌어요.
성가신 원숭이 녀석 없애주겠다. 그만둬!
보드모!
들려주세요.
아, 정신 차려, 보드모! 부탁이야. 나한테 한자 마법을 가르쳐줘. 더 강해지고 싶어. 열어! 바람! 풍!
오, 오, 오.
뭐?
마법 천자패라면
일찍이 마법 천자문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던 것으로 강대한 힘이 봉인되어 있어. 마법 천자패를 사용하면 삼장의 마귀마의 한자 마법도 풀 수 있지만 마법 천자패에 봉인된 힘은 대마왕의 숨겨진 힘을 봉인한 마지막 열쇠이므로 만약 마법 천자패가 다시 대마왕의 손아귀에 들어간다면 대마왕은 완전 부활을 할 수 있게 돼. 그렇게 되면 인간계는 물론 천계까지 위험에 빠지게 되니까 각별히 조심해야 돼.
어...
어, 그, 그렇다면 그걸 찾는 건 우리뿐만이 아니겠네.
맞아. 대마왕의 수하인 혼세마왕이 손에 넣기 위해 찾아다닐 테지.
그 마법 천자패라는 건 어디 있지?
돼지섬에 사는 저팔계라는 자가 갖고 있어.
<laughs> 저기군.
저팔계를 만나러 왔다고? 저팔계는 우리 할아버지야. 저팔계한테 천자패를 달라고 한 셈이야?
바닥에 깔려있는 이건 뭐지?
웬 놈들이냐? 네가 진정 마법 천자패를 가질 만한 녀석인지 시험해보겠다.
모두 소집했느냐?
분부하신 대로 십이신마 모두 불러 모았습니다.
요 꼬맹이가 감히 십이신마 돈킹님을 가지고 놀아!
이놈! 네가 감히 돈돈이를
이럴 수...
네 녀석도 돈돈이를 괴롭힌 격이야!
할아버지, 손오공은 절 구해줬어요.
어? 숙제?
그래, 삼천 년 전부터 내려오던 신비의 천자탄이 이 돼지섬의 화산동굴에 있다. 네가 만일 그곳에 가서 그 신비한 천자탄을 구해온다면 마법 천자패를 줄 수도 있지.
줄! 서! 시간 딱 맞춰 도착했지?
아...
아니, 더 커져버렸잖아.
손오공을 지켜줘!
자! 모두가 힘을 합쳐 저 무시무시한 동킹을 쓰러뜨렸어!
그래, 천자탄은 가져왔느냐?
짜자!
방위 마법을 써서 마법 증폭기로 천자패를 작동시킨다.
동쪽으로! 동력 동!
어?
저, 저 한자는 친구를 뜻하는 버두. 너희는 마법 천자패를 가질 자격이 있어. 마법 천자패가 너희 손에 있는 한 삼장이 마귀마 마법 때문에 고통받는 일은 없을 게다.
천자패가 생겼는데 왜 뿔이 안 없어지는 거죠?
기장도사라면 마법 천자패에 대해 잘 알고 있을지도.
하지만 기장도사는 한자 마법을 연구하겠다고 어둠의 땅으로 가지 않았나. 기장도사님을 뵙고 삼장의 마귀마 치료법을 반드시 알아내서 올게요.
스승님, 손님들을 모시고 왔습니다.
뭐하러 온 녀석들이냐?
나머지 천자탄?
삼천 년 전 대마왕이 불똥을 일으키며 이 세상에서 완전히 없애버린 글자 다섯 개. 나머지 네 개가 모두 모여야 삼장인가 뭔가 하는 아이의 마귀마 마법을 치료할 수 있는 거다.
가더라!
고들고!
네가 어떻게 나한테...
어, 토생원!
언제까지 멍청하게 있을 거야? 정신 차려! 옥동자는 나의 가장 친한 친구야! 그 누가 뭐라 해도 난 옥동자를 믿는다고!
이런 상황에서도 친구를 믿다니!
어? 어? 하늘에 새로운 한자가 나타나고 있어!
호키님은 오공씨가 이길 수 있는 상대가 아닙니다!
어째서 계속 버티는 거지? 이 끔찍한 고통이, 이 호킹이 두렵지도 않은 게냐?
나, 난 절대 포기 안 해!
뭐라고?
두려워도 친구를 위해서라면 끝까지 맞서 싸울 거야!
아니!
저건 봉인된 한자, 굴하지 않는 마음, 용기 용이야!
용기 용이라. 너의 힘은 거기서 나온 거냐? 상대에게 결코 굴하지 않는 용기. 실로 오랜만에 느껴보는 기분이구나.
호키님이 우릴 도와주셨어!
여긴 너희가 있을 곳이 아니다. 어서 마법 장벽 너머로 가라. 강철의 힘이여 솟아라. 철관! 예!
바보야, 넌 저 싸움에 낄 실력이 못 돼! 엄청나다. 굉장해.
먼지로 만들어주지.
강해지고 싶어. 내가 싸웠던 누구보다.
그래서 말입니다. 제자 손오공의 무예 훈련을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내 훈련은 그리 호락호락하지 않네.
웬 녀석이냐? <laughs> 너 자신도 몰라보는 거야? 너잖아. 바로 너. 손, 오, 공. 뭐라고? 뭐야 이건?
가운데 주 집중을 잊지 말거라.
맞아. 집중이야. 잘됐다. 저 녀석이구나. 어, 아니. 나가! 해냈어. 또 다른 내 자신을 이겨냈어.
허나 킹 드래곤의 시험을 통과한다면 너는 몸뿐만 아니라 머릿속까지 강해지는 법을 깨닫게 될 것이다.
저, 저, 저게 킹 드래곤?
공부를 하러 왔다.
어, 하늘, 천, 어, 어, 불꽃염, 찰랭, 스물, 은.
이 녀석 엄청난 집중력이군.
어,
나와라, 지식의 천자탄! 너는 나의 천자문 시험을 통과했다.
십이 신마의 수장인 자왕 이멍 서생원이 처리하겠습니다.
저길 봐!
예?
합체수 궁극의 에너지! 충전되라 전기의 힘! 해방되라 천자탄의 모든 마력이야!
솟아라!
응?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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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런 거지?
어라, 저, 저건...
어, 어? 저, 저 한자는... 마지막 봉인된 한자, 도올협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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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합체수의 파편에서 천자탄이 떠오르고 있어.
드디어 봉인된 다섯 번째 천자탄을 얻었어! 드디어 천자탄을 모두 모았어! 이제 삼장의 마귀마 마법을 치료할 수 있게 됐다고!
천자패여, 당겨져라, 끌어당길 인!
너, 너는! 혼세마왕!
<laughs> 수고들 했다. 천자탄이 모두 모인 천자패는 이 혼세마왕이 가져가겠다.
너 이 녀석! 어서 천자패를 돌려줘! 제, 예.
제!
야!
어, 오공!
귀찮은 원숭이 녀석. 혼돈, 네. 말세, 악마의 꽃으로 돌아간다.
예, 혼세마왕님.
거기서!
음?
자!
끈질긴 녀석, 맛 좀 봐라. 아, 내리쳐라! 번개 전!
야! 야!
혼세마왕, 천자패는 가져왔느냐?
네, 대마왕님, 여기 가져왔사옵니다.
혼세마왕이여, 천자패에 봉인된 힘을 깨워라. 드디어 삼천 년간의 기다림이 종지부를 찍는구나. 하하하하하. 그래, 바로 이거야. 삼천 년 전 나의 힘. 생명의 기운이여, 나를 살려라. 다시 부, 살활. 다시 한번 새로운 생명과 힘을 부활. 하하하하. 이제부터 이 세상은 내가 지배한다. 솟아올라라, 어둠의 힘이야. 내리꽂혀라, 마의 기운이야.
뭐야 도대체 이게?